우리 마득이들 잘 지내고 있는지 모르겠네. 내가 지난번에 휴멕턴트 보습 성분으로 이루어진 마스크팩 하나를 소개하면서 독도마스크 천이십 워터젤이라는 제품을 소개했을 거야. 그 당시에는 아직 실제로 사용해보지 않은 상태에서 전성분만을 가지고서 한번 이 마스크팩이 어떨 거다라는 것을 한번 예상해 보았는데, 자, 오늘은 지난번에 얘기한 바와 같이 실제 제품을 사용하면서 우리가 예상했었던 그러한 것들이 모두 다 맞아 떨어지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자고. 자, 언제나 그렇듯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하고, 자, 그럼 지금부터 사용해보러 가자고. 자, 그럼 언제나 그렇듯 마스크팩을 실제로 시착하기 전에 현재 나의 피부 상태를 확인해 볼 거야. 지금 내가 사용하는 이 피부 측정기를 통해서는 두 가지를 확인할 수 있는데, 하나는 피부 장벽의 상태, 또 하나는 나의 피부 수분도를 확인할 수가 있어. 음, 팔십오 점이네. 그 중에서도 나의 피부 장벽 수치는 팔십오 점, 피부 수분 지수도 팔십일 점. 나쁘지 않은데? 다행이다. 자, 그럼 지금부터 독도마스크 천이십오 워터젤 마스크팩을 같이 개봉 시작해 보도록 하자고. 독도 마스크팩의 겉면 포장지에는 독도 그림이 그려져 있는데, 아, 이것도 국뽕인가? 그렇진 않겠지. 하지만 왠지 독도를 보고 있자니 마음이 편해지는 건 어쩔 수 없네. 포장지를 열면 순백색의 하얀 마스크팩 시트가 보이는데, 어, 에센스는 점성이 한 중간 이상 예상했던 바고, 음, pH 메타로 재보니까 pH는 지금 보다시피 약 육? 이 정도면 약산성에 가까우니까 일단 pH는 합격점인 것 같아. 다음은 에센스를 오일 페이퍼에다 발라보았는데, 보다시피 바른 순간 오일이 번지거나 하진 않았어. 성분상으로 보아도 크게 오일이 번질 만한 그러한 성분은 보이지 않았었는데, 자, 그럼 한번 발라보도록 하자고. 점성은 아까 얘기했다시피 중간 이상이야. 성분상에서도 그게 느껴지는데, 에센스 자체는 어, 뭐라고 해야 되지? 어, 투명한 빛깔. 투명한 빛깔이고, 히알루론산 성분이 많이 들어가 있어서 그런지 몰라도 예상했던 바와 같이 느낌은 굉장히 쫀쫀했어. 그런데 생각했던 것보다, 예상했던 것보다 바른 후에 흡수는 빨리 되고 좋은데 약간의 끈적임이라고 해야 되나? 일반적인 그런 불쾌한 끈적임은 아니었는데 분명히 끈적임이 느껴지더라고.
자, 다음은 마스크팩 시트를 열어보도록 할게. 어, 두 번에 걸쳐서 접혀져 있는데, 아, 그런데 내 예상하고 틀린 게 하나가 있네. 제일 처음에 전성분 분석하면서 상세 페이지를 보면서 보았을 때 이 독도 마스크팩 천이십오 워터젤 마스크팩 시트가 나는 바이오셀룰로스인 줄 알았거든? 그런데 지금 보니까 바이오셀룰로스가 아니라 아주 굉장히 얇은 면 부직포야. 그런데 굉장히 곱게 만들어져 있고 얇게 만들어져 있어서 지금 보는 바와 같이 피부 밀착성은 바이오셀룰로스 못지않은데, 아, 이거는 나의 미스였던 것 같아. 그래서 상세 페이지가 그렇게 알아보기 어렵게 약간 두리뭉실한 표현을 썼었나? 어쨌든 얇다 보니까 피부 밀착성은 좋은데 그러다 보니까 서로 붙게 되면 이거를 피기가 굉장히 어렵더라고. 참, 아까 전에 오일 페이퍼에 발라놨던 에센스의 상태를 볼까? 아직도 크게 번져나오지 않는 걸로 봐서 유성 성분이 많지 않은 건 맞는 것 같아. 그럼 본격적으로 시착을 해보도록 할게. 자, 그럼 마스크팩을 하는 동안 에센스를 다시 한번 살펴보도록 할까? 역시나 제형은 약간의 꾸덕함이 느껴졌고 바르고 난 다음에 흡수는 빨랐지만 뭐랄까 약간의 끈끈함은 있어. 그런데 신기하게도 이렇게 플라스틱 볼을 살짝 손등에 얹으면 조금만 흔들어도 바로 떨어질 정도로 그 끈끈함이 우리가 생각하는 그런 끈끈함은 아니었어.
A few moments later.
자, 다음은 약 십오 분 정도 마스크팩을 한 후에 지금 떼어낸 시트의 상태인데, 마스크팩 시트는 앞서도 얘기했지만 바이오 셀룰로스가 아니라 일반 면부직포야. 아주 얇은 면부직포. 하지만 쉽게 찢어지지는 않았고 힘을 아주 많이 줘야 이렇게 조금씩 뜯어졌어. 십오 분을 하고 나서도 면 부직포에 묻어있는 에센스의 양은 이렇게 충분히 남아있었고, 그래서 에센스가 부족해서 말라서 문제가 생기는 일은 없을 거라고 생각이 들더라고. 자, 다음은 과연 독도 마스크팩 천이십오 워터젤 마스크팩을 한 후에 과연 나의 피부 상태가 어떻게 변화되는지를 볼 차례인데, 음, 지금 보여? 종합지수가 구십팔 점이야. 원래 베이스 자체도 좋았지만 어, 하고 난 후에 분명히 효과성은 있어. 피부 장벽 지수도 구십이 점, 수분 지수도 백 점까지 올라갔네.
독도 마스크팩 천이십오 워터젤 괜찮은 것 같아.
자, 우리 마더기들 어떻게 개봉 시착기 잘 봤는지 모르겠네. 어, 개봉 시착기 내내 내가 얘기했지만 일부는 전성분 분석을 통해서 예상했었던 부분이 아, 굉장히 그렇게 잘 맞아 들어간 부분도 있었고, 또 일부는 나의 예상하고는 다른 그러한 모습을 보이는 것도 있었어. 좀 달랐던 부분으로 가장 컸던 거는 바로 시트 마스크의 종류였는데, 나는 이 마스크팩 시트가 원래는 바이오셀룰로스인 줄 알았는데 어, 개봉을 하고 펴보니까 바이오셀룰로스가 아니라 일반 면부직포더라고. 하지만 우리가 생각하는 그런 값싼 면부직포는 아니었고 굉장히 얇게 그리고 보드랍게 만들어져 있었는데, 그래서 피부 밀착성은 굉장히 좋았고, 그 다음에 피부에 마스크팩 시트를 얹어 놓았을 때 피부의 이물감이라든지 또는 꺼끌거림 같은 것들도 전혀 느끼지 못했어. 그리고 나의 예상하고 조금 더 달랐던 부분이 한 가지가 더 있었는데, 그게 뭐였냐면은 나는 제일 처음에 전성분을 보았었을 때 바르고 난 다음에 흡수가 빠르고 그 다음에 어떤 유성감이라든지 그러니까 잔여감이라고 해야 되나? 그런 것들이 전혀 없을 거라고 예상했는데, 아무래도 쫀쫀함을 바탕으로 하는 쫀쫀한 그런 어떤 느낌을 주는 히알루론산 그런 여러 종류 팔 종이 들어가 있다 보니까 그런지는 몰라도 아, 바르고 나서 흡수가 빠른 것까지는 분명히 맞아. 아까 전에 거기에다가 그 스티로폼, 스티로폼 볼을 얹었을 때 피부에서 조금만 흔들어도 바로 떨어지는 거 보였지? 그만큼 어떤 그런 어떤 유성감에서 오는 불쾌한, 불쾌한 그런 끈끈함은 절대 아니었는데, 그래도 나 같은 경우에 느껴지더라고. 해서 이 마스크팩을 하고 바로 잠자리에 들기는 조금 부담스러웠고, 그래서 나 같은 경우에는 물세안을 가볍게 한번 해줬어. 그랬더니 피부가 보들보들해지고 말랑말랑해지면서 잠자기 너무 좋은 상태더라고. 자, 여기까지 해서 독도마스크 천이십오 워터젤 어, 개봉 시착기를 마치도록 하고, 다음번에도 좀 더 신박하고 좋은 마스크팩 갖고 우리 마더기들 찾아오도록 할게. 자, 구독과 좋아요 누르는 거 잊지 말고 다음에 봐.